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화가 빈센트 반 고흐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그의 삶과 예술에 얽힌 몇 가지 일화를 통해 고흐라는 한 인간을 더 깊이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첫 번째 이야기는 고흐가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 담긴 내용입니다. 고흐는 테오에게 끊임없이 자신의 작품 활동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털어놓았는데요. 특히 그는 별이 빛나는 밤과 같은 작품을 통해 자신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려 애썼습니다. 편지에는 당시 그의 고독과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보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죠. 두 번째는 고흐의 귀에 얽힌 유명한 일화입니다. 정확한 사건의 전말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고흐가 자신의 귀를 잘라낸 사건은 그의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예술가의 고뇌와 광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고흐가 말년에 머물렀던 생 레미 요양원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곳에서 고흐는 붓꽃과 같은 걸작들을 남겼지만 동시에 정신적인 고통 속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요양원에서의 생활은 고흐의 예술 세계에 또 다른 깊이를 더해주는 계기가 되었죠. 마지막으로 고흐의 작품들이 오늘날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단순한 그림을 넘어 시대를 초월한 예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흐의 예술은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빈센트 반 고흐의 삶과 예술에 담긴 몇 가지 흥미로운 일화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작품과 삶을 통해 우리 모두는 예술가의 열정과 고뇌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